이 영상은 픽션입니다. 즉, 실제 상황이 아니며 다 제가 꾸며낸 이야기입니다. 구독자 네 명. 그렇다. 난 초보 유튜버 달냐냐다. 이건 내가 만든 슬라임인데 기포 소리도 안 나고 망했다. 너무 속상하다. 첫 실시간이라 너무 떨리지만 시청자가 들어오면 꼭 달하! 라고 외쳐야지. 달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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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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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 아, 떨려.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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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소 가야 하는데 깜빡했다. 안녕하세요. 초보 유튜버 초보냐냐예요. 잘 부탁해요. 초보라 죄송... 아니, 누구나 다 초보 시절은 있는 건데 그냥 나가버리냐? 정도 없게. 헉, 뭐지? 갑자기 사람들이 막 들어오네? 달하, 저 초보라 잘 못 만집니다. 양해해주세요. 초보냐냐 팬님 안녕하세요. 허, 저 진짜 못 만지는데 감사해요. 네? 제가 언니인가요? 난 나이 밝힌 적 없는데. 혹시 저 아세요? 와! 우리 집 고양이도 추추인데. 아, 냉. <laughs> 그나저나 제 동생도 맨날 꽉꽉이 하라고 지적하던데 많이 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근데 달만슬 망해버려가지고 아무리 꽉꽉이 해도 소리가 안 나. 네? 동생이랑 또 같은 소리 하시넹? 네, 맞아요. 어떻게 하셨지? 혹시...
아, 그렇군요. 어, 배 아파. 저 잠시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. 채팅창이 왜 이렇게 도배돼 있지? 아, 냉, 감사합니다. 다들 좋은 분들이신 듯? 히히.